가보자. 20번 파트. 포커스는 말이다. 부사구에 대한 삽입을 구별할 수 있는 눈과 주동삽입, what절에 대한 수의 일치 기준이요. 이게 재밌을 거예요. 그 다음 말했듯이 as if 가정법입니다. 상상해라. that절 이하를. 보였어? For a moment 들어갔지? 잠깐 동안만. 1분만. Today, 오늘이 was your last day. 즉 지구상에서 세상에서의 너의 마지막 날이었다라고요. 이런 거 우리 흔히 많이 나온 거죠. 뭐 그치? 오케이? Now, 자 이제 make a list. 목록을 만들어 봐. 여기가 재밌어 아까. 뭐가요 쌤? 여기도 삽입이 된 거야. 어, 이럴 수도 있어 쌤. For yourself가 삽입이 되고요. 보여요? 리스트에 걸리는 전치사가 for yourself가 아니라 여기 보셔요. of 이하가 되는 겁니다. 즉 모든 것들의 목록을 만들어. For yourself는 뭐야 쌤? 스스로요. 스스로. 스스로 모든 것들의 목록을 만들어 봐. 네, 어떤 모든 거냐? that절은 하나가 있는데 주동, 주동이 있죠. 그죠? 그래서 you feel 빼고요. 네가 생각하기에 you have accomplished. 네가 이전부터 지금까지. 이때 accomplished를 우리는 완료라고 하고요. 완료는 이전입니다. 이전부터 지금까지 성취했다야, 성취했더냐? 더 모든 것들의 목록을 한번 만들어 봐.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 그 다음 여기 컴마에 살려놔. 여기 컴마에 of를 살려놔. All the things와 all the things가 동일하지 아가, 그치? 그러면 of all the things가 되면서 역시 이 리스트를 꾸미고 있는 거야. 알겠지? Make a list of all the things. 모든 것들의 리스트를 또 만들어봐. 하나는 네가 이전부터 지금까지 성취해왔던 리스트를 만들면 되고 두 번째 리스트는 어떤 모든 것들이야? 여기에 that을 갖다 붙이자 아가. You are proud of. 네가 뭐하는 도와줘. proud of. Be proud of니까 자랑스러워하는 것이, 그치? 자, 안 끝났어. 여기 봐. 자, 여기 문장 보시면요. 네가 자랑스러워하는 모든 것들의 리스트인데요. 대체 문장 갑니다. 야, things는 사람이냐 아니냐? 도와줘. 사람이냐 아니냐? 아니에요. 그러면 that 말고 which 써도 되죠. 그래요. 됐지? 여기 봐야 돼, 찬영아. Proud 뒤에 전치사 뭐 있어? Of 있지, 그치? 마음에 안 들지? 왜? 뒤에 of 나오니까 불완전하잖아. 그래서 여기 사이에 뭐 붙을 수 있어? 발음에 of 해봐, of. 이래서 전치사 형용사절이 나올 수 있어. 그러면 of which라는 이 개념을 가지고 규범아, 앞에 the things가 시간이냐? 장소냐? 방법이야? 이유야? 아니지! 즉 이때 of which는 절대로 관계 부사가 될 수 없다. 내가 말한 건 when, where, how, why가 될 수 없는 놈이야. 알겠지? 그래서 해석 자체가 그것들에 대해서 네가 자랑스러워하는 것들의 목록을 만들어봐. And 그리고 여기 또 뭐 있는지 알겠지? 이제 아가 뭐 있어야 돼? Of all the things의 목록이야. 어떤 목록이야? 아, 그럼 자춘아, 목록을 지금 세 개를 만들라는 얘기 한마디로 말해서.
네가 지금까지 성취해왔던 것들. 두 번째, 네가 자랑스러워한 것들. 그 다음 make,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문장 안에 서술어는 삼형식의 make야. Make a list. 하지만 that절 안에 들어간 make는 make you happy. 너를이야 네가야. 도와줘. 너를이야 네가야. 네가 뭐하도록, 행복하도록 만드는 것들의 목록도 한번 만들어 보렴. 문맥 이해가지? 자, 그래서 16번 문장에 대한 기준이 어디지? Make a list 다음에 for yourself를 연결할 때 빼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슬슬 보여주는 거예요. 빼고 갈 것들을. 알겠지? 쓸데없는 것들, 연결이 되는 것들 말고요. 삽입, 중간에 들어가는 것들. 그러면 원래 개념에서는 이 list와 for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되고요, 진희씨? 컴마. Of와 yourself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컴마. 이해갔어? 이게 고1, 고2 초기의 문장들이야. 알겠지? 그 컴마 컴마를 버린 거야. Is your car on the list? 야, 그러면 a list, the list? 그 리스트에 너의 차가 있어? 네 텔레비전은? Is your salary on the list? 네 월급도 거기에 있어? 네가 성취해왔던 것과 네가 자랑스러워한 것, 그리고 네가 행복하도록 만드는 그 리스트에 차와 TV와 월급이 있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 자, no! 아니야! 지금 필자는 아니라고 딱 고정 지은 거 알겠지? 그러면 안 돼! 이거 알겠지? 있을 수도 있지가 아니라 아니야! What is on the list에서요. What절 보세요. What is on the list에서 구조 잡으면요. What 다음에 주어 버렸고요. Is on the list입니다. 목록에 있다야 있는 것이야. 도와줘. 목록에 있다야 있는 것이야? 있는 것은 선생님, 그럼 what절이 주어가 되면요. 가짜 주어가 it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서술어가 are가 되는 게 아니라 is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면 아니요. 여기 보세요. 빈칸에 걸리는 fundamental elements에서 단수야 복수야? 복수지! 얘를 기준으로 수의 일치라는 거야.
왜요?
잘 질문했어. 왜요가 난 참 좋아. What 자체는 말이다. 기준적으로 알게 아래 늦게 지난 아래 예문 보면 거기 있어. What is on the list 보이지, 그치? 여기 보면 네 리스트에 있는 것은 여기까지 가지, 그치? Is라는 동사 때문에 그래. 이 동사가 이 형식의 동사지, 그치? 그럼 여기가 누구 자리야? 주격 보어 자리지. 주어 자리지. 주어와 주격 보어는 뭐 해야 돼? 동일해야 되지. 그럼 your wish는 너의 바램, 소망이지. 그럼 wish 뒤에 s 있어 없어? 없지. 정답은 is야. 그러니까 what 자리 자체는요, the thing or the thing that의 개념에서요. What절 안에 is라는 개념은 상관이 없습니다. What 자체가 갖는 수가 있으니까요, 친구들. 그러면 what절이 갖는 주어의 수는요, 대체 what절의 수에 일치하는 게 아니라 뒤에 fundamental elements가 주격보어가 되지, 그치? 단수야 복수야? 그래! 그래서 are가 되는 거야.
아, 그럼 자춘아, 네 말은 말해 what절이 나왔을 경우 우리가 is are에 대한 수일치를 할 때 is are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치? 뒤에 나온 명사의 수를 근거로 하는 게 맞구나. 맞아, 그거야, 알겠지? 다시 문장할 때 헷갈리지 마. 즉, 목록에 있다가 아니라 있는 것은, 여기까지 제가 하겠지? 목록에 있는 것은 the fundamental, 근본적인 어떤 요소들입니다. 요소들입니다. 주격 보어자리입니다. 요소들입니다. 어떤 요소들인데요? Of a satisfied, 즉 만족스러운 어떤 삶의 요소들이죠. 위에 나와 있는 자동차나 TV나 월급이 아니라 행복한 satisfied life를요. well-being life, happy life라고 보셔도 되고요. 행복한 삶의 요소들이라 보면 첫 번째가 네 관계 안마. 친구와 가족 간의 관계가 있어야 되고 목록 안에. 알겠지? 이해갔지? 두 번째 contribution이야. 아까 전에 contribution to 기억하죠? contributor to 됐지? contributor to 더 이상 나는 기여자가 될 수 없어. 됐지? 기여, 헌신 됐지? 뭐에 대한 you have made잖아. 여기까지 갔어? 그 다음 여기 목적어 빠진 자리에 누가 들어가? contribution이 들어가면 to가 또 있지, 그치? contribution to 됐지? 즉 여긴 that 생략된 겁니다. 네가 해왔던 어떤 기여, 공헌. 근데 이 기여나 공헌이 회사나 직장에 대한 기여 공헌이 아니지, 친구들, 그치? 뭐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삶에 대한, 그치? 봉사겠지, contribution은, 그치? 그 다음 the celebrated, celebrated 기념될 만한 이벤트, 여러 가지 사건들 of your life, 네 삶의 결혼이라든지 아이 출산이라든지 여러 가지 삶에 기념된 이벤트들. 이게 바로 뭐야? Element, 기본적 요소들이지, 친구들, 그치? 문장 흐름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다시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해. 리스트 하나 만들어봐. 그러면 이 리스트는 대체 기본적으로 뭐가 있어야 돼? Relationship과 contribution과 이벤트가 있어야 돼. 그치? 이게 흐름이야? 자, those are the building blocks 할 때요. 여기 조심하세요. 이게 짓는 뭐 건물의 벽돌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와 같은 것들이요. 이때 those가 뜻하는 건요. Elements입니다. 그런 요소들이요. 이 elements는 relationship과 contribution과 그 다음 celebrate 이벤트가 나왔지, 그치? 이런 것들은요. Are the building blocks of your list. 너의 어떤 목록의 구성 요소들입니다. 블럭들입니다. 선생님, 건물 짓는 블럭 하면 안 돼요. 안 돼. 예를 들어 봐봐. Sleeping room 할 때 아가 잠자는 방이야? 방이 잠자는 거야? 수면실이야? 수면실이지? 얘는 동명사야. 스쿨버스처럼.
반면에 sleeping baby는 뭐야? 잠자고 있는 아기지, 그치? 이거는 분사야, 됐지? 그러니까 the or a 다음에 ving 명사 나왔을 때 얘는 기본적으로 명사가 될 수 있고 형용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내 말은. 거기서 이 building blocks에서 building은 동명사가 된 거야. 그래서 구성 요소라고 해석한 거야, 지금. 구성 요소. 짓고 있는 블럭이 아니라, 됐지? 짓는 이런 의미가 아니라. Many of us, 우리 대다수는 살아요. Day to day. 아, day to day 하니까 떠오른다. D-Day? 있잖아, 그 골무같이 생긴 애. D-Day! 미안하다. 우리 대다수는 살아요. 매일매일을 마치 그 반대가, the opposite, 그 반대가 were 나왔다. was가 아니라 가정법이죠. 마치 그 반대가, 정반대가 사실인 것처럼요. 여기 문맥적 해석 이해 잘 하셔야죠. 정반대가 사실이라는 건 위에서 나왔던 자동차, TV, 월급을 위해서 산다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시 정반대라는 말이 이해를 잘했어야 돼, 아가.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것들이 우리 삶에 너의 목록의 기본적 블럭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지, 매일매일을, 그치? 정반대라는 건, 그치? 원래는 어떻게 살아야 돼, 아가? 여기 나왔잖아. 진아, 관계라든지 기여나 혹은 특별한 어떤 행사 같은 것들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그치? 목록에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근데 우리의 삶은 위에서 나왔던 뭐야? 자동차, 집, 혹은 월급 이딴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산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the opposite, as if 마치 the opposite 반대가 사실인 것처럼요. 17번 문장의 내용들을 위해서 산다는 얘기야, the opposite, 그치? Instead of appreciating 봐야죠? Instead of, instead of 나왔다. Rather than, 그렇죠. Rather than 잡으시면요. 소름 끼치는 거 보여줄게, 내가. Rather than appreciating 인식하는 거 대신에 what is truly important 진정으로 주없다 중요하다야, 중요한 것이야. 그렇지. What을 the thing that으로 보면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인식하는 거 대신에 and, and 됐지? And 다시 별표 있다, 그치? Instead of 그대로 살려놓아가 instead of로 그대로 살려면 뭐 대신에? Instead of making이야. 만드는 거 대신에 make 오형식 that 발음해. 그것이 해봐. 그것이. 그것이 뭐야? What is truly important 전체를 만든 거야, 아가. 내 말은 that과 our priority를 한 번에 해석하면 안 돼. 왜요? 만약에 that이 나왔으면 뒤에 소유격이 나오면 돼, 안 돼? That book, that is book 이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즉 선생님 말 잘 봐. Making 자체를 볼 때 얘들아, 이 making이 V5고 얘가 목적어 자리야. 그리고 얘가 목적격 보어 자리야. 그렇지? 이해 갔어? 그러면서 만드는 거 대신에 instead of가 여기 들어와. 뭐 대신에? 만드는 거 대신에 that 그것을, that 그것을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우리의 priority가 명사지, 그치? 우선순위로요. 자춘위를 구뱅으로요. 우선순위로 만드는 것 대신에 간다. 우리는 collect, 모읍니다. things, 여러 가지 것들과 물건들과 indicators, 지표들을요. 성공의 지표들을요. 뭐 없이요? questioning, 묻는 것 없이요. Just 이해가자. What success really means. 즉 성공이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성공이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묻는 것 없이 성공에 대한 지표들과 여러 가지 물질들만을요. 성공에 대한 지표와 물질들만을 모은답니다. 뭐 여기까지 아시겠습니까? 자, 아래 보시면요. 재밌는 게 이거예요. Appreciate에 대한 세 가지 의미를 구별할 때 첫 번째 꼭 기억해라. I appreciate you. 감사하죠. 두 번째 감상하죠. 세 번째 인식합니다. 여기서는 인식하다의 동사가 나온 거고요. Priority는 우선순위를 뜻하는 겁니다. 우선순위. 됐지? 자, indicators of success 파트는 넘어갈 수 있고요. 잊지 마라! Instead of는 rather than이야. rather than. 문법적인 개념 말고요. 의미적인 개념에서 뭐뭐 대신에 뜻하고요. 마무리 remember, 기억하세요. What 다음에 주어 없다? 정말로 문제가 된다고 하지 마. 제발. Matter가 자동사가 되면요. 중요하다. 그렇지. 중요하다라는 동사야. 네 인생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을 기억하세요. 해서 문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So 그래서 얘들아, 여러분들이 그나마 헷갈릴 매력적 오답은 5번인 것 같아. 부분적 성과보다는 전체적인 결과를 중요시해. 이거 아니지. 전반적 결과가 중요한 거 아니지, 그치? 삶에서 진정으로 소중한 거, what is important, what matters, 대체 를 제대로 인식해라. 이게 기준이 됩니다.